편지 와슈! 편지 와슈! 편지 와슈! 아이고! 아이고, 이 동네 분들 여기 다들 모여 계셨네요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세요. 예. 아니 근데 오늘 다들 여기 공연 보러 오신 거 맞죠? 예. 아니 그래서요, 오늘 공연하는 극단 큰들이 여러분들에게 편지를 보냈더라고요. 지가 보시다시피요, 편지 배달 많이요. 제가요 그 편지를 대신 한번 읽어드릴게요. 자, 보자, 뭐라고 썼을까? 자, 이 생초 꽃잔디 축제에 오신 여러분, 마당극 효자전 이백십칠 번째 공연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박수 많이들 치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. 이렇게 써있네요. <laughs> 아이고, 벌써 시작하네요. 자, 그러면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마당극 효자전 시작하겠습니다.
갔어 이놈아!
시작하네.
아줌마, 아줌마, 우리 엄마가 내 찾으면 못 봤다고 해서.
이놈 자식, 이놈 자식이 어디로 갔노? 아이고 갔어. 이놈 어디로 갔어? 아, 아니 저 우리 갑자기 못 갔어.
여기 있네, 여기. 여기 있네, 여기. 여기 있어, 여기.
봤어요.
저 뒤에, 저 뒤에. 저, 아이, 참, 진짜. 잡기 뭘 잡아.
니 엄마 돈 훔치갔지?
내는 안 가져갔다.
니야 이걸 누가 가져가노?
나는 모르지. 아이, 와 이러는 참말로.
모르긴 몰라. 오늘 딱 잡히면 죽었다 이거.
오, 네.
가서라! 어? 가서라!
오, 오, 와, 겨우 따 돌렸네. 욕봤다. 이야, 오늘 물 좋다. 어? 오늘은 뱃놀이하기 최고의 날씨다. 야들아! 이야, 경치 좋다.
그래, 오늘 여기 물살도 끝내준다.
야야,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놀아볼까? 좋다.
좋다.
준비됐나?
됐다.
됐다. 됐나? 됐다.
됐다.
우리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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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초골 골프예요.
우리는 완세요.
또 준비, 입수, 입수, 출발!
고기 잡으러 가자. 고기, 고기, 고기.
월척이다! 월척이다! 이거 이거 쏘가리 이거 쏘가리. 어? 이 쏘가리 이거 매운탕 끓여 먹으면 진짜 맛있다.
야!
내라 내라 안 내라 안 내라.
자, 아재 잘 먹게. 잘 먹게. 야야야, 불 올리라, 불 올리라.
고기 올려라.
알았다. 짠, 짠, 자. 꽂아가지고. 음, 맛있겠다, 맛있겠다.
월척이다.
아, 할매.
뺏기다. 왜?
진짜.
어머니, 어머니, 아들 보고 아버지가 뭡니까? 아들아 해보이소.
아버지.
어머니, 이거 가지고 가서 쏘가리 매운탕 끓여드릴게. 예. 가시다.
아이고, 아이고, 아재.
예.
저 우리 갑동이 못 봤습니까?
갑동이 저기 있네.
예.
예.
갑동이 저기. 야 이놈아!
아이.
내다. 자, 이번엔 딱 죽었지.
오, 얘들아, 위에 합체 출발. 열시 출발. 빨리 가자.
땡강 땡강 땡강.
간다! 길이 있다, 길이 있다.
니는 이제 쏘가리 듭시다.
야, 우리 엄마 막아라! 우리 엄마 막아라!
그래 맞네.
다 끝나버려. 지금 엄마 쪽이라고 있구먼.
나, 나,
끝났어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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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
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
지금 아들일까?
아프다, 아프다. 아야.
니네 엄마 돈 들고 어디 갔다 왔노? 어?
아, 그게 저 경호강에 은어 잡는데 그물도 사야 되고. 아, 아.
그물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.
아니 내가 엄마, 엄마 주려고 저 생초 꽃잔디 축제 갔는데 입장료로 달라 하는 기라.
생초 꽃잔디 축제 입장료 그거는 그런 게 없다.
어, 어, 무료인데.
어이구 어이구 이놈아. 어? 네가 안 그래도 내가 아파 죽겠는데 언제 차리고 정신이 차리고
아프다.
어머이.
아이고 아이고 우리 귀한 장남 귀남아 귀남아 일로 와봐라. 너 괜찮나?
괜찮습니다.
야 이놈아! 저 문 고치라고 한 지가 언젠데 아직까지 못 고쳤나? 니는 애미 말을 콧구멍으로 듣나 귓구멍으로 듣나?
콧구멍을 찌른다. 와.
아,
아, 진짜.
어머이. 저 내의원 시험 치러 한양까지 가야 되는데 아직까지 이러고 계시면 어쩝니까?
귀남아 미안하다. 갑동아 뭐하노? 그 행에 니 꽃진 좀 챙겨오라.
와, 나한테 시키.